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백만개미 한세구입니다. 1월 24일 시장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월요일 날 우리 시장은 지난 주말에 그 뉴욕 시장의 그 하락 충격이 그대로 우리 시장에 전해진 그런 하루였습니다. 어떻게 보면 오히려 그 미국의 하락 충격보다 더 이 충격이 증폭되면서 우리 시장을 때렸다, 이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장 시작과 동시에 반대매매 물량이 쏟아져 나오는 거를 신호로 해갖고 외국인들은 현물, 선물 모두 매도를 하면서 시장의 지수를 13개월 전으로 돌려놨습니다. 오늘 코스피 시장은 출발은 마이너스 0.37, 2823포인트 근처에서 시작을 했지만 시작하자마자 그대로 급격하게 하락을 해서 결국 지수 2800이 무너졌고 장중에 2780 선까지 이렇게 밀렸었습니다. 근데 뭐 그러고 나서 이렇다 할 회복의 모습은 보여주지 못했고, 또 이게 주가가 하락하니까 이제 거기에 따르는 추가적인 반대 매매가 오후에도 한 차례 있었어요. 그래서 다시 한번 이제 시장을 좀 어렵게 이렇게 만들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외국인들은 오늘 뭐 시종일관 매도를 했어요. 그래서 이제 개인들은 뭐 반대매매, 개인들 매도 물량은 반대매매 물량이 상당 부분 있기 때문에 이거를 이제 순매도로 이렇게 보기는, 의지에 따른 순매도로 보기는 조금 어려울 것 같고, 그래서 뭐 하루 종일 시장 전체가 좀 무기력한 모습을 보여줬는데, 오늘 이제 중요한 거는 뭐냐면 그래도 이 상황에서 금융투자는 코스피에서 한 7,800억 이상 샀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기관은 뭐 5,900억 정도 나오지만, 다른 이제 뭐 보험이나 연기금이 파는 게 있기 때문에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오늘 코스피 시장에서 외국인들은 4,351억을 순매도했고, 기관은 5,922억을 순매수했고, 개인들은 1,365억을 순매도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최종 종가는 2,792포인트로 마감을 했어요. 그래서 지난 주말보다 1.49%, 그러니까 거의 1.5%가 하락을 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상당히 많이 빠졌어요. 근데 더 문제는 코스닥입니다. 코스닥 시장은 출발할 때부터 0.82%로 하락한 채로 출발을 했는데 아주 그 이후에 급격하게 하락하는 모습을 나타냈습니다. 그래서 장중에는 이 3.38%나 하락하는 911까지 가는 지수로 그런 이제 급락하는 그런 충격적인 모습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뭐 기관은 하루 종일 이제 강보합권, 그러니까 약간 그 순매수는 순매수인데 폭이 크지 않은 그런 순매수 우위를 그 유지해 갖고 아마 이거는 이제 낮은 가격에 살 수 있는 그런 종목들을 좀 손댄 것 같고, 외국인들의 매도는 시간이 갈수록 늘어나는 그런 상황을 보여줬어요. 그래서 또 개인들은 지수 하락폭이 좀 커지니까 일부 좀 매수를 한 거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끝날 때 조금 그래도 지수가 그래도가 아니라 최저점보다는 좀 살아나온 거는 이제 외국인들이 매도 규모를 조금 축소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오늘 코스닥 시장은 외국인들은 1,400억을 순매도했고, 기관은 426억을 순매수했고, 개인들은 1,118억을 순매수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코스닥 마감 지수는 915.40포인트. 그래서 지난 주말보다 2.91%나 하락하는 그런 모습으로 장을 마감을 했습니다. 시장 얘기하기 전에 그래도 뭐 시장이 어려워도 또 특징주는 있으니까 오늘 제 특징주는 그 유가 관련된 이게 유가 상승 얘기가 나오면서 이제 거기 관련된 수혜주, 그러니까 정유나 유류 도소매업 관련된 이런 것들이 좀 상대적으로 올랐습니다. 아시지만 이제 유가가 계속 올라서 이게 이제 7년 만에 최고치를 지금 기록하고 있거든요. 근데 여기는 이제 지정학적 리스크 얘기가 또 나오죠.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공격하는 그 위협, 그것 때문에 뭐 상당히 위협적이다. 근데 뭐 이게 글쎄요. 아무튼 그래서 이 얘기는 좀 나중에 하죠. 그래서 이제 미국의 파병 얘기까지 또 한쪽에서 나오고 뭐 이렇게 되니까 좀 분위기가 굉장히 싸해지죠. 그리고 또 아랍에미리트 연합의 석유시설 공격하는 거, 이것도 이제 뭐 지정학적 리스크 이런 게 이제 같이 뭉뚱그려서 유가가 이제 폭등하는데, 골드만삭스 같은 기관에서들도 국제유가는 곧 배럴당 100달러를 돌파할 거다 이렇게 전망을 하고 있어서 더더욱 이제 그 유가 문제는 앞으로 좀 강한 기조를 이어갈 거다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코로나19 얘기인데, 오늘도 이제 신규 환자가 급증해서 7,000명대를 넘었잖아요. 근데 앞으로는 이제 이게 계속 늘어날 것 같다는 얘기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기대했던 것처럼 이거는 이제 오미크론 변이종에 관련된 거죠. 그래서 이제 우리나라도 본격적으로 오미크론 변이종 그 환자들이 막 늘어난다. 그럼 이제 여기 어떻게 돼요? 진단해야죠. 그 다음에 음압병실 이런 거 만들어야 되고, 또 원격 의료. 요새는 이제 뭐 재택 증상이 없으면 재택 치료 뭐 많이 얘기하고 있으니까 이렇게 되니까 이제 진단키트. 그래서 특히 이제 시장 같은 거는 with 코로나 가도 그걸 시행해도 수혜는 계속될 거다. 왜냐하면 진단을 해야 되니까 뭐 이런 얘기가 나오면서 코로나19 관련된 것들이 좀 움직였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배합 사료, 그 사료 첨가제 뭐 이런 데 관련된 주식들이 좀 움직였어요. 이거는 이제 뭐냐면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하면 식량 가격이 폭등할 거다. 이제 이런 얘기입니다. 그런 전망이 나와요. 왜냐하면 우크라이나가 밀 수출량이 전 세계 5위예요. 이제 그렇게 되면 이게 그 유럽에만 영향을 주는 게 아니라 또 앞에서 말씀드린 에너지는 또 에너지 별개의 문제지만 이게 이제 아시아권에도 식량 문제가 대두될 수 있다, 영향을 줄 수 있다, 이제 이런 얘기가 나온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곡물 가격이 상승하면 사료, 배합사료 이런 데 이제 사료 첨가제 이런 것들도 가격이 같이 올라갈 것이다. 마침 또 이런데 이런 얘기까지 나와가지고 더 그렇습니다. 오늘은 이제 뭐 빠르게 시장 얘기하죠. 시장이 아주 이걸 뭐라고 해야 되냐, 충격적인 하락이죠. 이런 하락은. 그래서 정말 투자하시는 분들은 몸과 마음이 이제 다 모두 탈탈 털린 것 같은 그런 이제 하루였다. 근데 이제 우리가 미국 시장의 하락의 원인을 알겠는데, 그리고 그 영향을 알겠는데, 왜 우리 시장만 이렇게 하락이 더 큰 건가? 그거 좀 이상하지 않으세요? 대만도 0.5% 상승했어요. 니케이도 그렇고. 근데 왜 우리만 그런가? 여기는 이런 겁니다. 첫 번째 뭐 이 이유를 들자면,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뭐, 이제 국장은 안 되고 뭐, 자꾸 뭐, 난 이제 미국 시장 가겠다 이렇게 말씀하는데, 또 그러고서 미국 시장 가면 미국 시장도 이렇게 녹록한 건 아니에요. 그렇지만 어쨌든 간 이미 말씀드렸듯이 우리 시장이 그 갖고 있는 특수한 수급의 왜곡 현상 안에 지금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게 이제 주변국 다른 나라에 비해서 우리가 더 큰 하락을 보이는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예, 그게 뭐냐면 이제 뭐 더 이상 말씀드리기도 참 싫은 LG 에너지 솔루션이 쏘아올린 이 커다란 공 이겁니다. 이게 이제 27일 날 상장을 하게 되는데, 그 후에도 며칠 동안 우리 시장은 이 LG 에너지 솔루션이 일으키는 그 소용돌이 영향권 안에 있을 것이다. 이렇게 보여져요. 그래서 모든 수급이 거기에 매달려서 지금 이제 엎치락 뒤치락 할 수밖에 없다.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도 보면 미국의 그 3대 지수 선물들은 조금 방향을 좀 틀어서 회복되는 것 같은 느낌 들고 주변국도 오르고 그런데 우리만 이제 이 모양 아니에요. 그렇게 되면 이제 LG 에너지 솔루션이 상장이 되면 그 말씀드렸듯이 패시브 자금들이 이제 그쪽으로 막 움직임을 보일 거예요. 왜냐하면 LG화학 팔고 또 그 에너지 솔루션을 편입해야 되니까 뭐 이제 그런 거 등등 뭐 이런 것들. 근데 이제 이게 왜 그러냐면 여러분 이제 요새 오늘 이제 뭐 주말에도 그렇고 제가 많이 받는 전화가 어떤 거냐면 LG 에너지 솔루션 얼마에 팔까요입니다. 얼마에 팔까요? 재밌지 않습니까? 아니 청약을 했는데 이게 상장도 안 되는데 파는 것부터 지금 관심이 돼 있어요. 이 얘기는 뭐냐? 이 얘기는 뭐냐면 지금 들어온 돈들도 그냥 기회가 있으면 빨리 팔고 나가겠다는 생각을 갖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를 뭐 우리 그 2년 전 IPO 하면 좋은 주식은 갖고선 뭐 이렇게 그런 거 아니에요. 지금은 그냥 이거 배면 파는데 첫날 어떻게 하면 내가 잘 받을까? 최고의 가격에 팔 수 있을까? 이게 관심이 되는 거예요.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다시 얘기를 하면 LG 에너지 솔루션이 이번에 한 14억 5천 정도 이제 돈을 한 거잖아요. 근데 이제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 파는 거, 팔 수 있는 물량이 8.8%밖에 안 된다. 2천만 주 조금 넘어요. 그래서 이제 이거 별거 아닐 거다. 이렇게 이제 자꾸 얘기하는데 중요한 건 뭐냐면 그 기관들이 갖고 있는 게 이제 우리 소위 말하는 그 뭐예요? 확약을 하잖아요. 언제까지 안 팔고 언제까지 보유하고 이게 이제 뭐 단계적으로 여러 개 있습니다. 근데 이제 그걸 이제 락이라고 그러죠. 락이 걸린 것들이 있는데 외국인들은 락이 안 걸렸어요. 그걸 자꾸 간과하고 계신 것 같아요. 외국인들은 팔 수 있습니다. 개인 투자가나 똑같이. 그렇게 되면 이 매도 물량이라는 건 무슨 얘기냐면 시장의 수급을 그만큼 빨아갈 거예요. 왜냐하면 여러분들도 그 배정 받으신 분 있지만 생각이 어떠세요? 이거 어떻게 해야지 잘 팔았다고 소문나게 팔지? 여기에 초점이 맞춰져 있다는 얘기는 뭐냐? 이건 곧 오래 갖고 있지 않고 곧 던져야 된다 이거예요. 곧 던져야 된다. 그 얘기는 뭐냐면 던진다면 반드시 시장에서 누군가 그걸 사줘야 돼요. 근데 그 사주는 물량만큼 수요를 완전히 빨아내, 스펀지처럼 빨아들이는 그런 결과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가뜩이나 이제 수급이 지금 나쁜 상태 아니에요. 그게 이제 더 나빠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제가 이거 IPO 전서부터 말씀드렸지만 IPO에 대한 생각들이 조금 바뀐 거예요. 그러니까 예전에는 IPO에서 좋은 주식이면 내가 해서 같이 간다가 아니라 이번에는 전부 어떤 생각을 갖고 있냐면 일단 판다. 일단 판다. 그리고 뭐, 여러 증권사에서도 뭐 따상은 안 될 것이다. 이미 다 나왔어요. 따상은 안 될 것이다. 30만 원이니까 어떻게 해요? 200% 기준선이 따. 그러면 뭐예요? 60만 원. 부터 시작하죠. 그러면 60만 원에서 18만 원, 6, 3, 18, 18만 원, 그러니까 7만 8천 원이 최고가예요. 그게 소위 말하는 첫날 형성될 수 있는 최고가예요. 따상이. 예. 근데 만약에 여기서 떨어지면 60만 원 이하로 떨어질 수 있는 거고, 쉽게 얘기하면 기준가가 200% 못 붙을 수도 있는 거고, 뭐 그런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되면 얘기가 상당히 복잡해져요. 그리고 이제 우리가 잘 얘기 안 하는, 왜 얘기 안 하나 모르겠어요. 외국인들은 확약한 거 없습니다. 그냥 걔들 팔 수 있어요. 첫날부터. 일반인과 똑같이. 그것들이 이제 시장을 상당히 힘들게 만들 거다. 그리고 이제 그 뒤를 이어서 이제 패시브 자금들 이렇게. 근데 이제 그것도 마찬가지죠. 그렇지 않으면 다른 것들을 좀 살 수 있을 텐데 수요가 그러지 않아도 지금 불균형 상태인데 그게 무슨 얘기냐면 그건 뭐 외국 투자가도 그렇고 우리도 그렇고 일단 에너지 솔루션 얘가 27일 날 상장되고 나서 한번 시장이 요동을 한번 치고 이게 정리가 돼야 돼요. 그래야 우리 시장을 정상적으로 볼 수 있다는 거죠. 그 전까지는 전부 이게 불안정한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이렇게 밀려서 내일 튀어 오른다 그래도 이건 진짜 그냥 튀어 오르는 거죠. 무슨 방향의 전환 이런 게 아니라 그냥 반등이에요. 글자 그대로 반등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지난 주말에 말씀드렸듯이 이번 주는 그냥 들쭉날쭉 들쭉날쭉 계속 하다가 27일 날 한번 요동을 치고 그리고 설 연휴가 지나고 며칠 지나면 시장이 좀 정리가 될 거다. 그 전에는 우리가 뭘 함부로 얘기하기가 어렵다. 이런 말씀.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이유를 뭐 굳이 들자면 우리 이제 투자하는 분들이 그냥 국내 주식만 이렇게 단순하게 하시는 분도 계시지만 대개의 경우 이제 뭐 암호화폐도 좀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서학개미, 미국 시장도 하고, 그렇게 하고 한국 주식도 하고 뭐 이렇게 이제 하는 분들이 요새 많잖아요. 그러면 이제 이게 뭐냐면 요새 이제 아시지만 이제 암호화폐가 이제 많이 빠졌고 미국 시장도 좀 빠졌고 그러면 어떤 생각을 사람들이 하게 되냐면 이 포트폴리오 세 개, 큰 포트폴리오 암호화폐, 그 다음에 뭐죠? 미국 시장, 한국 시장 이렇게 됐을 때 한국 시장부터 팔게 돼요. 한국 시장 팔아서 이쪽으로 아마 돈을 옮기는 분들이 제일 많을 거예요. 왜 그러냐?
지금까지 한국 시장이 그렇게 보여줬으니까, 분위기가 지금 그러니까, 아니 난 한국 시장 믿기 싫어. 그래서 나는 미국 시장 갈래. 이러고 다 하셨잖아요. 그러니까 우선 여러분들 입장에서 만약에 그런 상황이다 그러면 한국 주식부터 팔아서 이쪽에 메꿔놓고 이쪽을 싸게 산다고 생각하고 그럴 가능성이 상당히 있다. 이게 이제 지금 뭐 현실이니까. 그래서 제가 이제 누누이 말씀드리자면 우리 시장에서 이런 뭐 앞으로 물적 분할해서 뭐 IPO가 쉽지 않을 거네 어쩌네 했는데 뭐 센 놈들은 할 놈들 다 했는데 뭐 이게 완전히 뭐 사후 약방문이나 똑같은 거죠. 이게 이러면 안 돼요. 이러면 주식시장 망가집니다. 예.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빠지니까 저도 사실 이렇게 생각했어요. 이번에 한 2800, 이건 여러분들한테 뭐 솔직히 말씀드리는데 2800 정도가 바닥선 아닌가 이렇게 생각했는데 오늘 이제 2800이 무너졌잖아요. 그러고 보니까 야 이게 근데 뭐 이제 또 바닥 얘기가 또 나온 거예요. 근데 그게 참 지금은 바닥 얘기하는 게 의미가 없어요. 지금 다 깨져놓고 무슨 바닥 얘기를 해요. 의미가 없습니다. 그러면 뭐 그 바닥이 얼마냐? 뭐 1800 간다는 얘기냐? 그것도 아니에요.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려요. 15% 지금 빠졌어요. 3300에서 15% 빠지냐, 20% 빠지냐, 그거 싸움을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그러면 뭐, 두들겨 맞은 사람이 10대 맞나, 11대 맞나, 뭐, 그게 그거 아니에요. 지금은 이제 그렇게 얘기하는 거는 왜냐? 이제 이 분위기가 딱 가는 것 같으니까 또 뭐 바닥 얘기를 또 해야죠. 근데 저는 이제 그렇게 생각 안 해요. 왜 생각 안 하냐? 의미가 없어요. 이 지금 바닥이 논하는 게 의미가 없어요. 그러니까 제일 나쁘게 보는 사람이 2650 뭐 이렇게 보는데 뭐 그렇게 간들. 우리가 느끼는 거는 마찬가지예요. <laughs> 우리가 느끼는 거는 황당한 거는 똑같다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무슨 뭐 우리가 이거 바닥을 정확히 맞추면 뭐 계좌에다 돈을 더 넣어주는 것도 아닌데, 그러니까 지금 이제 그런데 너무 몰입되면 너무 무서워지고 시장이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은 얼마까지 떨어지느냐 이건 하나도 안 중요해요. 지금부터 어떻게 하냐면, 그러면 내가 지금부터 뭘 어떻게 전략을 어떻게 하고 내가 행동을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진짜 나는 이런 거 주식시장에 와서 처음 경험하는데 무섭고 정말 밤에 자다가도 가슴이 두근거리고 진짜 이거 못 견디겠다. 아니 어젠가 정신과 의사가 쓴 글 보니까 병원에 많이 오신대요. 주식 투자 하신 분들이 우울증 걸리셔갖고. 그러니까 이건 뭐 그러리라고 저는 생각해요. 당연히 지금 이제 그럴 때예요. 그러니까 나는 이거 뭐 너무 힘들어서 못하겠다. 지금 그런 분들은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그냥 가만히 있는 거예요. 얼마큼? 예, 그냥 한 달 정도 가만히 있으면 돼요. 근데 뭐 가만히 있는 게 주식시장 아예 담싸고 안 본다는 게 아니라 그냥 어떤 매매를 하고 뭔가 시도하려고 하시지 마시고 그렇게 하는 방법도 있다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이제 저는 이렇게 보는 거죠. 기존의 보유 주식을 그러면 더 빠질 것 같으면 여기서 손절해야 되느냐. 근데 여러분 이걸 아셔야 돼. 만약에 지금 이 부분에서 손절을 한 분은 진짜 바닥이 와도 그게 얼마가 될지 모르지만 그때 못 사요. 이론적으로는 지금 팔고 바닥에 다시 사면 되지 않냐 이렇게 생각하지만 그렇게 된 적이 별로 없어요. 저도 40몇 년 동안 그런 적은 없어요. 그래서 이제 증시의 얘기 중에 물려야 먹는다 이런 말 있잖아요. 그게 뭐냐면 그렇게 그림처럼 그림 그린 듯이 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뭐예요? 기존의 보유 주식을 지금 손절한다? 이건 진짜 바보짓이에요. 이건 하시면 안 돼요. 그냥 기다려야 됩니다. 엉덩이 무겁게. 이런 때는 엉덩이 무거운 만큼 돈 벌어요. 그러니까 그거를 꼭 지키셔야 돼요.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지금은 과정이지 뭐 내가 팔지 않으면 손해 아닌데 구태여 지금 여기서 손절할 필요가 있나. 그 다음에 이제 제일 궁금하고 이슈가 되는 게 추가 매수예요. 근데 저는 이 추가 매수가 나쁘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이 추가 매수는 물 타는 거하고 다른 겁니다. 여러분, 물 타는 거하고. 그래서 이거는 상당히 범위가 제한돼야 돼요. 그러니까 내가 추가 매수를 얼마큼 하겠다는 거를 딱 정해놓고 해야 돼요. 그러니까 뭐 되는 대로 한다 이거 아니에요. 내가 얼마만큼만 추가 매수한다. 그리고 종목도 압축해서 뭐 서너 종목 이런 것들을 떨어질 때마다 내가 천천히 분할 매수한다. 이게 제가 서두르지 않아도 기회가 많을 겁니다. 이렇게 얘기를 드렸는데 저는 뭐 2800을 밑선으로 봤기 때문에 그냥 그런 게 계속 좀 연휴 지나서까지 조금 몇 번 더 기회가 있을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한 거죠. 근데 뭐 어쨌거나 앞으로도 그럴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 그래서 두 번째 추가 매수에 관한 한은 저는 뭐 그렇게 반대하지 않는다. 근데 그걸 제한적 범위로 해야 된다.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중요한 건 반드시 계좌에 현금이 있어야 돼요. 예를 들어서 뭐 현금에 겨우 현금이 전체 계좌 중에 한 20% 남은 분이 거기에서 추가 매수하려고 이러면 안 돼요. 그거는 현금을 갖고 계셔야 돼요. 그래야 우리가 결정적일 때 이 현금의 위력을 우리가 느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반드시 정리하면 이런 겁니다. 기존 보유한 주식 지금 손절 아니다. 기다리자. 두 번째, 추가 매수 부분적으로 정해진 추가 매수는 분할적으로 해나가야 된다. 이 저점 이렇게 툭툭 떨어지는 낮은데 떨어지는 날, 오르는 날 말고. 그 다음에 현금 비중은 반드시 유지해야 된다. 현금 비중이 제가 미니멈 20%가 안 되면 20% 되는 분이 나 추가 매수할래 이거 하지 마시라. 아니 그럼 나머지 주식이 있는데 기다리시면 되죠. 그래서 제 생각엔 이렇게 이번 주는 아주 우리 정신을 빼놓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러다가 뭐 27일 날 또 FOMC 또 회의 결과 또 나오고 이러면 또 한 번 난리가 날 거고, 그게 뭐 다 기대 안에 있든 없든 하여튼 그걸 핑계로 시장은 뭔가를 해야 되니까 그런 움직임을 보일 가능성이 있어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설 연휴가 지나야 시장이 정상적인 컨디션으로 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는 게 이제 제 생각입니다. 그래서 이번 주는 계속해서 들쭉날쭉 정신없을 거다. 그래도 뭐 여러분 뭐 여기 2800 무너지는 것도 경험하셨는데 정신 차리시면 되죠. 예, 그래서 겨울이 좀 추운 거죠. 그래서 제가 늘 말씀드리자면 영하 10도 가나 20도 가나 겨울은 춥다. 그렇다고 봄이 안 오지는 않는다. 이런 거죠. 그러니까 지금은 그냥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왜 그러냐면 우리가 지금 우리나라 시장만 갖고 있는 독특한 수급의 구조 때문에 더더욱 이렇게 된다. 그렇게 생각하시는 게 편합니다. 그래서 결국 주식 투자라는 건 기다릴 수 있을 때 잘 기다리는, 요즘 말로 엉덩이 무거운 사람. 그래서 결국 살아남는 사람이, 끝까지 남는 사람이 강한 사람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잘 좀 같이 버텨내시자 이런 말씀 드립니다. 그런 데가 주식 시장입니다. 그러니까 뭐 2년 전 시장 생각하면 안 되고, 주식시장이 원래 이런 데입니다. 예, 그러니까 또 이것도 다 지나고 나면 아, 그때가 겨울이었네 이런 꽃필 때 그런 얘기 하실 수가 있어요. 예, 그러니까 뭐 충격적이지만 또 이렇게 쉽게 잊고 이렇게 또 기다리고 또 마음 정리를 하고 이런 것도 주식 투자하면서 상당히 필요한 겁니다. 오늘 영상은 이렇게 줄이고 내일 또 시장 끝난 다음에 다시 여러분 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